어느 날 위 땅을 파던 사내 탄식 이 땅 파서 누구랑 먹나 다시게 맞추고 들려온 나랑 먹고 살자 하는 청량한 목소리. 아무도 모르게 우렁 속에서 살짝 나와 이 모랑모랑 나는 만남 앞을 차려놓고 감쪽같이 사라지는 아름다운 처녀. 우렁각시의 꿈의 여인, A woman in woman of dreams. 우따개비 너에게 너 없는 듯하고 둘러면 소들이 연인 총각이 숨어서 지켜보다가 우렁에서 처녀가 나와 밥상을 차리는 것을 발견하고 그녀를 덥석 붙잡아 Hold on to her. 彼女をぎゅっと捕まえて이뻐져주다. 우렁각시가 금기를 제시한 사실, 아직 때가 아니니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이야기. 꿈 같은 사랑, 행복의 실현. 夢のような愛を幸せの実現。子供반대의 愛情を기분的实现 The realization of love or happiness like a dream. 아무런 걸림없이 이루어지는 것, 그 걸림의 표상으로서의 금기. 실제 삶에서도 금기는 깨어지기 위해 존재한다. 사내는 차마 기다리지 못하고 아름다운 각시를 꼭 붙잡거니와 이제 금기의 위반에 따른 결과가 없을 수 없다. 각시를 잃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이어질 것은 그 결과로부터 벗어나 각시를 되찾기 위한 노력. 과연 그 총각은 각시를 되찾았을까? 각시를 찾아 잘 살았다는 것, 각시를 잃고 좌절했다는 것. 우렁각시, 우렁각시, 꿈 같은 사랑, 행복의 실현. The realization of love or happiness like a dream. 타니각시 夢のような愛幸せの実現。奈落の希望的实现。